속보, 속보, 너도 그만 좀 들어봐.
보통 원끄기 다른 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해요. 쉽게 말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구간 있잖아요.
네.
이 직선 길이가 되게 짧아요, 다른 맵은. 근데 이게 사빙공은 그렇지가 않고 여기가 이렇게 뚝 떨어져 있어요.
음.
여기가 더 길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길어버려요. 길어요. 그 원끌기 해야 되는 구간이 되게 긴 거예요.
<gasps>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다른 아까 맵하고 다르게 여기서 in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아웃으로 빠져야지만 다시 여기서 더블 드리프트를 해서 다시 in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와, 그림 설명.
In, 여기선 다시 아웃으로 빠졌다.
와.
여기는 in, 여기는 in, 여기는 아웃.
<gasps> 네.
잘 보이죠? 근데 이제 다른 맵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지가 않죠. 이제 원끌기가 이제 쉽게 말해서 쉽죠. 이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뭐 대충 드리프트를 해도 그냥 뭐 다른 맵은 그냥 대충 이렇게 해도 그냥 원끌기가 되고 이렇게 해도 원끌기가 되고 다른 맵은 원끌기가 쉬운데 근데 사빙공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지가 않아요. 아웃에서 in으로 점프 드리프트 하는 거하고 in에서 in으로 드리프트 하는 거하고 서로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저는 in에서 in으로 들어가는 게 더 편해가지고 남들보다 좀 더 in에서 뛰거든요.
음. 음.
좀 더.
네.
그리고 여기 드리프트가 되게 짧아요, 남들에 비해서. 다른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막 여기, 네, 여기서 하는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서로 기록 차이는 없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in에서 in으로 뛰었으면 여기서 이렇게 아웃으로 빠지는 느낌이 나요.
음.
여기서 왼쪽 지금 벽에 딱 달라붙어 있죠. 박을랑 말랑.
네.
그래서 여기서 그만큼 속도를 더 챙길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 좀 더 감속이 좀 더 좋은 거죠. in에서 아웃으로 빠지면서.
음.
만약 저처럼 여기 나무 판자가 아니고 좀 더 이 중앙에서 점프를 하게 되면 무조건 빌드는 하나예요. 여기서 원끌기가 아니고 그냥 무조건 두 개 모아야 돼요. 어차피 아웃으로 빠지기 때문에 관성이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두 개 모으기가 되게 쉬워요.
네. 네.
두 개 먹기인데 감속이 별로 없는데 이게 근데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안 할 경우에는 점프가 만약에 여기 나무 판자 이렇게 아웃 쪽에서 점프하게 되면 빌드가 달라져요.
이건 되더라고요. 음.
만약 아웃을 했으면 아웃에서 in으로 파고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원끄기를 쭉 해도 이렇게 아웃으로 빠져요. 그리고 원끄기를 하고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하나 더 모으는 거예요. 약간 고가의 질주에서 그 고가 위에서 오른쪽으로 꺾었다 다시 왼쪽으로 꺾잖아요.
네.
약간 그 느낌 비슷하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웃으로 빠져버려요.
아.
여기 왼쪽 벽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아웃으로 빠지는 관성 때문에 두 개 먹기가 되게 쉬워요. 두 개가 깔끔하게 부스터 두 개가 쉽게 모이거든요.
네.
웬만해서 여기서 숏 드리블 안 해도 될 정도로 잘 모이고, 반대로 여기서 점프를 했을 때는 아웃에서 in으로 했기 때문에 다시 부스터를 하나 더 드리프트를 하나 더 할 그 각도가 안 나와요. 이렇게 여기서 드리프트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음,
여기서 드리프트를 해버리면 여기에 꼬라 박을 거 아니에요. 여기 오른쪽.
네.
그래서 여기서는 원끄기를 쭉 해서 한 번 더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드리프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
두 바퀴 맵이기 때문에 더 제가 알려드릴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2랩 첫 구간만 알려드릴게요.
네.
2랩 첫 구간이 또 1랩하고 또 다르기 때문에 부스터 가속이 붙어있는 상태잖아요. 여기. 지금 잘 봐요. 지금 차 보면 직선으로 계속 달리고 있잖아요. 지금 왼쪽 벽에 딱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직선으로 계속 달리고 있어요.
네.
지금.
아,
이게 무슨 문제냐면 오른쪽 방향키를 안 누르고 있다가 갑자기 드리프트키를 눌러버리니까 감속이 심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차가 이 펜스와 펜스의 중앙에 와 있잖아요. 이렇게 중앙으로 이동해 있어야 돼요.
네.
자연스럽게.
아, 음,
직선으로 달려오다가. 그래야지 각도가 더 나아요. 지금 왼쪽에 달라붙다가 자연스럽게 지금 오른쪽으로 오면서 중앙쯤으로 이동을 했죠.
네.
지금 자연스럽게 지금 중앙으로 왔죠.
네.
근데 이제 리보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왼쪽으로 달려오다가 여기서 왼쪽에서 급하게 드리프트를 해요.
네. 아,
왼쪽 펜스에 딱 붙어 있어서 드리프트를 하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여기서 또 두 개 먹기가 힘들어요. 아까 여기서 in으로 들어가야지 두 개 먹기가 쉽다고 했잖아요.
네.
그냥 1랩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여기서는 1랩 때는 그냥 in에서 in으로 후벼 들어가면 되고 2랩 때는 가속이 좀 많이 붙어 있으니까 한 중앙에서 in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1랩 때보다는 약간은 텀을 두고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개 먹기가 지금 두 개 먹기 할 공간이 안 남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빨리 끊어버린 거잖아요.
와. 네.
여기서 이제 끊어버리니까 여기서 이제 드리프트를 부스터 하나를 모을 정도로 드리프트를 하자니 오른쪽 펜스에 박아버리니까 이제 짧게 끊어버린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in으로 파야지 왼쪽으로 달라붙는 시간이 남으면서 드리프트를 한 번 더 할 시간이 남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더 알려드릴 거 뭐 궁금한 거 있을까요?
와, 궁금한 거요?
네.
하면서 뭐 여쭤볼게요.
네, 하면서 제가 방송 한번 계속 보도록 할게요.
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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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아, 네, 이게 맞아요.
아! 아!
맞아요.
아! 됐어, 됐어! 다시 알았어, 다시.
<laughs> 아, 깔끔하다. 네.
아, 너무 좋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다시, 다시.
특히 두 개 먹는 게 초반 두 개 먹는 게 좀 차이가 심했어가지고 제 거랑도 비교해보니까 0.5초씩 차이 나니까 두 바퀴면 1초 차이 나더라고요.
<laughs> 네. 아,
거기만 해도 이미 많이 앞서였죠.
음.
아, 아쉽다. 그리고 단축은 좀 되는데 아, 중간중간 약간 좀 아쉽다. <laughs>
너무 실수를 많이 했어요.
네, 아.
58 달성! 왔다! 한 단계! 몇 시간 걸렸지? <laughs> 실수를 엄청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단축이 됐네요. 그만큼 초반이 정말 중요한가 봐요.
네. 초반이 많이 깔끔해진 거예요.
아, 너무 좋다.
오, 지금 너무
아, 사빙공도 손 떼야겠네.
오.
야! 말도 안 돼! 야! 말도 안 돼! 야! 말도 안 돼! 2초 줄였어! 미쳤어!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와,
아!
저도 숨 죽이면서 봤어요.
아, 진짜 미쳤다!
와, 역시 재밌너.
와, 진짜 미쳤다.
야, 대박.
방금 손 떨면서 했어.
<laughs> 대박, 대박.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이거 56초도 드물어요. 몇 명 없어, 진짜.
와, 와, 진짜.
축하해요.
와, 대박. 미끌리 저기에요.
이거 한번 친구 랭킹 봐봐요. 이 사람이 나보다 밑이라 이런 사람 되게 많아.
어, 친구 중에 16인데요?
56초여도 한번 봐봐요. 대박이다. <laughs>
친구 16등, 나 전체 순위 47이야. 뭐지?